자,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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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빨판 보세요. 와. 몇 킬로 될라나? 아, 진짜요?
한 삼십 킬로그램 넘겠는데?
아, 우와. 어. 어우씨. 어. 어. 와, 얘. 와, 이거 뭐야? 너무 큰데?
사살 가만 사살.
예.
사살, 사살.
우와.
천천히, 천천히.
우와. 안녕하세요. 금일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화요일이에요. 반갑습니다. 혼낚입니다. 유후. 오늘은 강원도 고성의 공현진항에 이제 대왕 피문어 낚시를 가게 될 거예요. 요새 이제 피문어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한번 도전하러 왔습니다. 용왕님이 대왕 피문어를 줄진 모르겠지만 열심히 또 재밌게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좀 이르게 왔는데 지금이 이제 다섯 시 반이 다 돼가요. 여섯 시에 출항할 예정이에요. 해가 떠야 출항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렇게 대여대를 사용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문어 낚시 할 때 저는 문어 장비가 아직 없어가지고 대여대를 사용합니다. 준비물은 이렇게 만든 스커트예요. 스커트랑 종류별로 에기, 그리고 채비를 이렇게 팔아요. 기성품으로 낚시점마다 이렇게 파는데 이렇게 삼천 원 이렇게 해서 살 수 있어요. 이걸로 채비하시면 되고요. 뽕돌은 육십 호 정도 쓰니까 여기는 이렇게 뽕돌을 육십 호, 오십 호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 위에는 핀도래고요. 이렇게 해서 입맛에 맞게 이렇게 튜닝하면서 채비를 해서, 해서 대왕문어를 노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기성품 채비를 뜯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에기를 여러 개 달아주고요. 맨 밑에는 뽕돌을 달아주시면 돼요. 저는 요 위에 스커트를 하나 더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만든 거에서 스커트가 좀 두꺼우면 잘 문다고 생각해요. 약간 이렇게 재질이 약간 음, 포장지로 만든 건데 이렇게 약간 두꺼우면 더 어필이 잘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두껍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달고, 자, 이렇게 달아주고, 나머지 여기다가는 나머지 고리에다가는 에기를 달아주시면 돼요. 에기가 이제 이거 쭈꾸미 할 때 많이 쓰거든요, 이거를. 근데 문어, 대왕 문어 잡을 때는 이렇게 산발이 에기가 좀 힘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하나는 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개를 달아줄 거예요. 자, 이런 뭐 완성입니다. 스커트, 이건 이제 기성품에 달려있는 스커트예요. 이거는 이게 제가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에기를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네 개를. 밑에는 뽕돌. 자, 한번 출항해 보도록 할게요. 파이팅!
아, 해 뜨고 멋있어요 너무. 아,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너무 좋네요. 아, 대왕피문어 이제 시즌이거든요. 구월 말까지 시즌이라고 하니까 꼭 오셔서 도전해 보세요. 그렇다고 막 무조건 막 나오는 게 아니라 막 열 명 중에 한 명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용왕님이 문어를 주셔야 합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스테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닥을 찍잖아요. 그러면 콩콩 하는 게 아니라 콩 하고 한 십 초 정도 바닥에 이제 끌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문어를 잡아도 이렇게 펌핑 하듯이 이렇게 꽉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한번 축 쭉 이렇게 위로 뽑아준 다음에 이렇게 당기는 게 중요합니다. 땅에 이렇게 놔두시다 보면 묵직할 때가 있어요. 솔직히 지구가 걸렸는지 문어가 걸렸는지 몰라요. 그냥 당겨야 됩니다. 아씨, 벌써 걸렸어. 아, 일 차 걸림. 야, 이 차 걸림. 어씨. 제비 떨어졌어요. 아, 끈적끈적한데. 끈적끈적해요. 우와, 씨. 뽑히는데? 걸었다, 걸었다. 우와, 지, 뭐야. 아니네. 아니, 올라와요.
너무 적게 단 거 아니야? 네 개 달았다고.
와, 진짜 무거워.
네 개. 네 개?
우와, 얘 진짜 커. 우와, 이거 진짜 크다. 버티고 있어, 버티고. 먹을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줬어. 얘 올라온다, 얘는. 야, 손목, 손 아파, 손 아파. 손목 아파, 손목. 삼십이 미터. 어, 긴장돼. 어, 너무 긴장돼. 떨어지지 마. 어, 제가 먹을 때까지 끈적끈적 했댔잖아요. 충분히 기다려줬거든요. 제발. 낚싯대 부러질 것 같아. 선장님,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얘 좀 크다. 어. 에. 에. 꾹꾹 받고 있어, 지금. 어, 떨려요. 십 미터, 십삼 미터예요. 십일 미터. 우와, 안 올라와. 어우, 손목 아파. 아, 아, 제발. 구 미터, 팔 미터, 칠 미터. 아, 손목 너무 아픈데? 아씨, 레버도 작동해야 되니까. 아, 어우씨. 어, 어, 와, 얘, 와, 이거 뭐야? 너무 큰데?
뭐야?
문어, 문어 너무 커, 너무 커. 어, 진짜 커.
살살 가면 살살.
예.
살살 살살 전체 전체.
우와, 우와.
에에 저, 저, 전체.
예, 천천히 하고 있어요.
전체 전체. 서두르면 안 돼. 서두르면.
예.
이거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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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잡았습니다, 대왕문어. 와야.
꼼짝 꼼짝. 자, 들어봐.
자, 하나, 둘, 셋. 어, 어, 우와, 우와, 어,
차지가 안 되더니.
와, 잡았습니다.
나발
<laughs> 빨판 보세요. 와.
참 이거 그렇게 했는데도 남은 애가 당
어, 몇 킬로 될라나? 아, 진짜요?
한 삼십 킬로그램 넘겠는데?
뺏기 빨리.
예. 아, 예?
이 줄이 왔다야. 친구 줄이야? 어?
우와,
왔어, 씨. 아, 두 마리 잡아내는 건데.
우와,
아유.
응,
상현아, 이거 좀 와서 들어.
아, 아, 우와, 아, 힘들어.
걸어놔. 어, 조용히 해.
아, 거짓말이 아니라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한 마리 잡고. 아, 온몸에 힘이 다 빠졌습니다. 와, 너무 기분 좋아요. 짱. 이렇게 아까 했을 때 뭔가 붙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선장님 말씀대로 조금 냅뒀다가 강하게 챔질했더니 뜯어지는 느낌? 와, 돌멩이 올리는 줄 알았어. 와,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스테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멈춰줘야 돼요. 땅에 닿고 계속 이렇게 콩콩 찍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멈춰주시고 가만히 한 오에서 십 초 정도 그리고 다시 뽑아주고, 그러다 보면 묵직할 때가 있어요. 바위든 문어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럴 때 좀 더 기다려주시고 한참 기다려주신다면 뜯어요. 안 그러면 발만 올라와요, 발만. 어, 갑자기 바람이 터졌어요. 뭐지? 오늘 바람이 세 시부터 분다고 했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가지고 장난 아닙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바람 장난 아니에요. 와, 씨. 와, 또 잡았어, 또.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와, 갑자기 후킹한다고 급하게 캠을 켰어요. 와, 또 큰 거예요, 또 큰 거. 아, 이거 파도가 너무 세서 신중히 하고 있어요. 와, 아까보다는 좀 작은데 오메. 어, 우와, 어. 이거 파도를 리듬을 타줘야 되거든요. 이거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 이거. 어. 우와, 컨트롤 너무 어려운데? 얘도 한 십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요.
바닥에 붙었는데 확 뜯었거든요, 제가. 캠을. 근데 이제 입질 장면을 내가 못 잡아, 못 잡은 게 좀 아쉽네요, 약간. 파도를, 파도가 이렇게 오잖아요. 한번 같이 내려줘야 돼요. 오! 좀 아와시 될 때까지 기다려서 좀, 좀 잘 걸렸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어우, 박는다, 박는다. 팔 미터입니다. 제발, 제발. 이 궂은 날씨에 안 돼. 어, 이 미터예요. 어, 일 미터. 떴어! 크다, 크다. 감았어요. 떴어, 떴어.
아까보다 적네.
네, 아까보단 좀 작은데.
빨리 일로 와야 돼, 일로.
어, 아, 됐다. 어, 어, 네. 어, 와, 힘들어. 와, 이거 뭐야. 십 킬로그램 좀 넘는 거예요. 아, 씨.
야, 저기야.
아, 멋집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유후. 아.
잡아주자, 잠깐만.
이렇게 고패질 하시다가 땅에 닿잖아요. 그럼 좀 길게 스테이하면 이렇게 문어가 와서 먹는 거예요. 그럴 때 바로 채지 마시고 줄을 좀 주신 다음에 문어가 충분히 먹을 시간을 주시고 이렇게 무 뽑듯이 이렇게 쭉 뽑으시면 돼요. 장원했습니다. 기분 너무 좋아요. 따봉. 야, 아까 바람 많이 불더니 지금 비까지 오고 있어요. 오늘 날 잡았네, 날 잡았어. 비까지 오고. 지금 두 마리, 두 마리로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손이 아파가지고, 아, 아, 이제 허리 아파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마지막까지 그래도 꾸준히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 톡톡톡톡톡. 마지막 밑걸림으로 채비가 터졌습니다. 저는 오늘 삼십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십오 킬로그램짜리 한 마리 잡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너무 즐거운 낚시였어요. 따봉입니다, 따봉. 꼭 이 시즌에 이제 구월 말까지 대왕문어가 잡힌다고 하니까 꼭 도전해보세요. 아, 이거 뽕맛이 있어요, 뽕맛이. 오늘 대왕문어 낚시 즐겁게 마무리했고, 자, 이거 보세요. 삼십 킬로그램짜리 여기 하나 있고, 여기 안 들어가요. 그래서 다른 박스에 이렇게 놔, 놔뒀거든요. 두 마리 해가지고 정말 진한 손맛 본 것 같아요. 어, 오늘 대왕문어 낚시 하면서 느낀 점이, 음, 뭔가 느낌이 바닥 걸리거나 문어가 있다 싶을 때 스테이, 멈춰줘야 된다는 거를 오늘의 낚시하면서 배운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즐거운 낚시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옵니다, 계속. 제게. <laughs> 너무 많이 잡았어.
한잔 해야겠어요. 오, 잡아온 게 너무 맛있어요. 아, 꼭 곱창같이 생겼어요. 이거 보세요. 문어 내장인데. 가족이랑 휴가 왔거든요. 이렇게 먹는 게 묘미인 것 같습니다.